신정주 선수는 지금 에스케이 렌터카와의 그 경기에서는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선취 득점에
백 퍼센트
네.
성공합니다. 에스케이 렌터카 다이렉트의 캡틴 강동궁.
나오는데 지금 뭐 네, 네 세트를 뛰었는데 다 이겼습니다.
음.
단식 두 경기, 뭐 복식 두 경기 다 이겼어요.
또 이런 점이 하나카드에게는 이번 세트 기대가 되는 요소일 텐데요.
네.
그런데 또 강동궁 선수는 앞선 세트를 보고 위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겠지만 주장으로서 굉장히 신이 났을 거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 또 기분 좋게 또 세트를 또 이기는 거고 지금 경기하러 들어왔잖아요.
네.
아, 이 타이밍 또 읽어내죠.
아, 맞을 틈 없이 득점 성공, 옆돌리기로 멋지게 연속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연속 포인트 성공시킵니다. 강동궁. 스코어 이 대 영. 계속해서 공격 이어갑니다.
팀으로 이 완성되는데 지금 시간이 조금 필요로 했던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해요. 지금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 개국 선수들이 모여서 한 팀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한 팀으로 이루어지는데 지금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싶었는데 거기에 강진 선수가 딱 합류가 되면서 완성되는 느낌을 주고 있는 에스케이 렌터카 다이렉트입니다.
음. 네. 음. 짜임새가 완성되어 가고 있는 모습. 주장 강동궁이 해줘야 하는데
네.
하나가 어렵죠?
이렇게 석점 추가하고 있는 강동궁.
한 포인트 더 추가합니다. 강동궁.
강동궁 선수마저 이제 펄펄 날아주면 지금 오늘 당구 팬들은 지금 히다오리에 선수와 김가영 선수의 육 세트를 많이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네. <laughs>
그러나 지금 이 육 세트를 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게다가 강동궁 선수가 후기 들어서 단식에서만 사 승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후기 들어와서 지금 펄펄 날고 있죠.
네. 키스 처리까지 했는데
네.
와.
정확하게 추가 포인트 성공.
<laughs> 순식간에 넉 점.
다이렉트 강동궁.
워낙 뭐 정확하게 잘 치기 때문에 히다오리에 선수도 뭐 좋아서 어쩔 줄 모릅니다. <laughs> 네, 지금 직접 쓰리로 노릴 것이냐, 좀 빠른 속도로 좀 끊어주는 타법이 필요한데요. 대회전도 지금 가능한 상황이에요.
타임아웃.
타임아웃.
네. 아, 네. 그쪽 다 마뜩지 않게 되면 오른쪽으로 리버스 형태, 뭐 더블 쿠션 이렇게 노릴 수가 있는데, 저렇게 쓰리 쿠션으로 노릴지 파이브로 노릴지 그게 지금, 네, 궁금해집니다.
음.
아, 쓰리로 바로 노렸고 키스는 절묘하게 빼냈습니다.
네, 뒤돌리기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와, 들어갔습니다.
와, 강동궁 선수 특유의 그 섬세함 잘 표현이 됐어요.
이렇게 하이런
아, 어려운 각도에서 저, 여기서 정말 잘한 건 저 파란 공 움직임이에요.
키스 처리 잘해줬고요.
저렇게 내공길에서 먼저 지나가게 만들어 놓고 네, 완성을 시켰다.
음, 네.
강동궁 선수.